오랜만에 부모님을 뵈러 가서 부모님을 모시고 바닷가 구경을 하고 왔습니다. 바다로 나서기 전에 건강한 김밥 몇 줄을 한번 싸봤습니다. 토마토로 밥을 지어 소금을 덜 넣고 더 맛있는 감칠맛을 낼 수 있게 한 건강김밥, 바로 토마토 김밥입니다.
얼마나 맛있게요?
물은 토마토의 수분을 고려해서 꼬들하게 짓기 위해 3컵만 넣겠습니다. 조미밥을 만들 때 토마토가 가진 글루탐산의 작용으로 소금을 기존보다 덜 넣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저염식 조미밥을 만들 것입니다.
와우.